네, 네이처셀 말씀을 드리도록 합니다. 자, 가속도가 붙었죠? 가속도가 붙었습니다. 주말에 오 점 사 퍼센트나 시세를 급등을 시켰습니다. 자, 예상된 그 톱니바퀴 때, 톱니바퀴대로 진행 중이 아니냐, 이런 말씀을 제가 드렸지만 그렇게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수급하고 지금 분위기 그리고 주가 행보, 네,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의 끄트머리에는 대박주를 말씀을 드리니까 꼭 참조하시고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네이처셀 바로 말씀드릴게요. 저는 여러분과 항상 끝까지 가고 있죠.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하고요. 성원 많이 부탁드립니다. 궁금하신 부분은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시고 네이처셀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초대해 드릴 겁니다. 들어오신 분과 안 들어오신 분은 좀 차이가 많이 나겠죠. 많이 성원해 주시고 문자 많이 주세요. 자, 여러분, 그 지금 아무래도 시장 자체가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대주주 양도세 오십억 유지하는 건 이 대통령이 워낙 강하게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배당 분리 과세도 그렇고요. 자, 이게 연말 주식시장에 대한 기대를 살려가고 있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제약바이오도 시가총액 큰 거 있죠. 네, 시가총액 큰 것들을 외인이나 기관이 좀 담는 그런 패턴도 나오는 거죠. 자잘한 종목보다는 시총 큰 거. 자, 그런 부분에 그 도움도 네이처셀이 좀 받았다, 이렇게 봅니다. 물론 기업 설명회 건이 있는 것이고, 일단 큰 손들 입장에서는 여하튼 양도세 부담을 덜었기 때문에 예전에 연말하고는 좀 분위기가 틀려질 가능성이 좀 높아요. 부동산을 억제하려면 금융시장을 키워야 된다. 이게 이 대통령의 논리죠. 자, 그 큰 흐름을 보셔야 돼요, 일단. 네, 그것이 도움이 됐다, 이렇게 봐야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고, 어, 그리고 지금 이제 수급 측면은 제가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려서 좋은 점들 다 알고 계신데, 외인들이 한 십만 주 정도 들어왔네요. 그리고 공매도를 보면 이만 이천 주 나왔는데, 공매도가 요즘 그야말로 힘을 못 쓰고 있죠. 힘 못 쓰고 있어요. 신규 공매도가 적다. 그리고 대차잔고가 줄어들고 뭐 늘질 않고 있다. 그 추세가 유지되고 있다. 그리고 공매도 보유 잔고를 보니까 확실하게 감소했다. 자, 그러면 이 공매나 대차에 대한 꼬리에 대한 부담을 여러분들이 안 가지셔도 된다는 얘기예요. 그 부분은 뭐 강조를 드렸으니까 잘 아실 것이고, 그리고 일단 지금은 예전에 그 반려가 되면서 급락을 했잖아요. 급락을 할 때 이만 오천 원 권역에서 삼만 오천 원 권역까지는 매물이 없이 매물 공백 상태에서 내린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매물이 없다. 이 가격선에서 매수한 자도 없고, 그래서 뭐 위쪽으로 올라갔을 때 저항될 수 있는 가격이 아니다.
그걸 생각해야죠. 그러니까 이 이만 오천 원에서 삼만 오천 원 사이는 매물이 없는 가격대이기 때문에 한번 열 받으면 이 가격대로 주가가 날아갈 수도 있는 거예요. 기업 아이알에서 우리가 예상치 못했던 재료가 나오면 좀 더 우리는 그런 패턴을 기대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죠? 그걸 우리가 기대해 볼 필요가 있고, 제가 뭐 말씀을 최근에 드렸던 그 이십일선 라인이 이렇게 횡보하던 게 올라온다고 그랬죠. 근데 이것이 다음 주 수요일까지 역산을 해보면 이제 다음 주 수요일까지는 이 올라오는 게 가파를 거예요. 그 다음에 뭐 내리는 게 아니고 약간 둔해지는 정도, 그죠? 주가가 올라가면 더 이렇게 나가겠고. 그러니까 이런 이십, 내리더라도 이런 이십일선의 저지를 받는 것이 주가이기 때문에 이십일선이 밑에서 받쳐주니까 흐름이 엄청 지금 현재 견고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가속도가 붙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가속도가 좀 붙잖아요. 그걸 우리가 확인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기대를 우리가 많이 하고 있고요. 어, 결국 이제 줄기세포 미국 진출 그 십육일 날 설명회가 있을 것인데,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에프디에이 주정부 줄기세포 실용화 촉진 현황, 그리고 계획, 실용화 추진 계획, 그리고 캠퍼스 구축 현황하고 계획, 적응증 확대건, 국내 조인트 스템 허가 추진 방향, 이거는 뭐, 뭡니까? 행정소송건하고 손배소송, 뭐 이런 건들에 대한 재료가 나올 수 있죠. 그리고 자금건에 대해서 얘기가 나온다면 아주 좋습니다. 그죠? 자금건. 자, 이런 청사진이 될 수 있는 재료들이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그걸 기대해서 또 주가가 올리는 것이고, 어, 좀 화끈한 재료가 한번 나와줬으면 좋겠다. 뚜껑을 열어봐야죠, 여러분. 예, 뚜껑을 열어보는데 지금 뭐 미리 우리가 올랐다고 그래서 반등했다고 그래서 뭐 단기로 매도할 필요도 없는 거고, 예, 뚜껑을 좀 열어봅시다. 예, 그래서 어, 사실은 지금 뭐 매일매일 재료가 나오는 건 아닌데 스스로 주가가 수급으로 올리는 것이 아주 경쾌하죠. 경쾌합니다. 연기금도 최근에 지속 매수가 보이네요. 네, 이 부분도 독특하게 강점으로 또 작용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린 부분을 잘 참조하셔서 일단 희망이 더 생기고 있다는 부분을 말씀을 드려보고 싶었던 것이고요. 어, 브이씨에 나올 수 있는 재료들에 대한 방어는 항상 필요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요 전번으로 네이처셀 이렇게 문자를 꼭 주시고요. 무료 텔레그램방 들어오셔도 좋습니다. 네이처셀 입장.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해서 우리가 대응해 나가자고요. 예, 항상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대박주 말씀을 올린다고 그랬습니다. 지금 말씀드릴게요. 네, 자, 대박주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항상 원하시고 꿈꿔 오고 계신 대박주, 네, 요거를 말씀을 드릴게요.
어, 섹터는 역시 성장성이 있는 아이티 쪽입니다. 네, 전기전자 쪽이고요. 가격대는 여러분들이 접근하시기 쉽죠? 칠천 원 내지 만 삼천 원대. 네, 그 정도입니다. 시총도 좀 가벼워요. 네, 이천억에서 한 오천억 수준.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투자 기간은 이게 재료가 한 이, 삼 개월 정도 있다가 나올 정도 재료입니다. 그래서 미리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투자 기간은 한 일 내지 삼 개월 정도 보시는 게 좋겠고요. 네. 요거 먼저 그러면 제가 차트를 보여드리면, 자, 요게 주봉 차트입니다. 한번 시세를 분출했죠. 네, 근데 이거는 시동이에요. 시동. 시동을 걸었고 살짝 흔들고 여기서 다시 이제 치고 나가는 그런 패턴을 보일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처음에 뜰 때는 잘 못 잡는 거예요. 눌러서 누르는 눌림목 조정에서 찬스가 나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확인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 그죠? 하지만 눌렸을 때 이때는 여러분들이 공략하실 수 있는 아주 적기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타이밍이 아주 좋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월봉을 보면은, 네, 월봉은 이런 식이죠. 그러니까 예전에 요 가격선을 완전히 뚫어내는 월봉이 나왔어요. 네. 대박의 조건이 되는 거죠. 네, 슬쩍 눌림목 한 번 정도 주는, 네, 그런 정도 타임이니까 시기적으로 아주 적절하다. 네, 이렇게 봐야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자, 외인 기관 메이저 상황을 한번 좀 볼까요, 여러분? 네, 외인 기관 메이저 상황은 먼저 우리가 수급부터 보는 거예요. 수급이 동반이 돼 있지 않으면 재료가 좋아도 소용이 없어요. 수급부터 보는 겁니다. 자, 외인이 사다가 약간 눌림목 정도, 기관도 사다가 약간 눌림목 정도죠. 네, 개인은 지금 현재 뭐 주도가 아니고요. 이랬다가 이제 여기서 이렇게 치고 나갈 겁니다. 아, 왜냐하면은 이, 삼 개월 후 이슈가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 그래서 타이밍이 아주 좋다. 네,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패턴입니다. 네. 가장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 아, 요걸 한번 보세요. 우리가 실적을 생각 안 할 수가 없어요. 그 이슈건 때문에 내년에 매출이 금년에 더블이 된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영업이익은 금년에 열 배 정도 수준이 됩니다. 이거는요, 여러분, 에프엔 가이드 이런 데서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에프엔 가이드 가셔서 예, 보시면 이천이십육 년, 지금 이십오 년이잖아요. 이십육 년도에 내년 영업이익이 금년도 예상, 금년도 영업이익의 열 배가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을 갖고 있어요. 자, 한 배, 두 배도 아니고 열 배예요. 그죠? 네, 이게 아, 그 아까 말씀드린 그 확실한 이슈 때문에 그 영향을 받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단하다는 거죠. 증권사 보고서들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한 두어 개 정도 최근에 나와 있는데 이 A증권사 심층 보고서에도 그 매출액 영업이익을 확인해 줬어요. 예, 이거는 나중에 한번 확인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아, B증권사 역시 예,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런 자료가 일단 뒷받침이 돼 있기 때문에 자, 영업이익이 금년에 열 배라고 한다면 더블 가격 목표, 지금 가격선부터 더블 가격 목표는 따놓은 당상이죠. 근데 여러분 이게 이슈가 뭐가 있느냐 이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미 기존의 그 제품권을 가지고는 승부를 할 수 없고 그런 정도의 실적과 그런 정도의 수, 그 주가 움직임이 나타날 수 없어요. 깜짝 신제품을 조만간 출시하는 건에 대한 재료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이 내지 삼 개월 정도, 그 정도 보고 있다. 아, 이 이슈는 네, 그렇게 말씀드렸죠. 근데 이 신개념 핵심 제품의 주변 부, 부품주가 아니라 핵심 부품주라는 사실입니다. 이 부품 없이는 제품이 가동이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이런 유일무이한 강점이 있기 때문에 괜찮단 말이에요. 그래서 글로벌 시장 개화는 금년 하반기가 될 겁니다. 그리고 글로벌 기준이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근데 이 까다로운 글로벌 기준을 충족하는 유일무이한 업체가 바로 이거예요. 이 기업입니다. 중국에 하나 있고요. 한국에 유일무이하게 하나 있어요. 근데 중국 제품은 질이 떨어져요. 그래서 보수적으로 봐서 시장 점유율을 한 오십 퍼센트만 본다 하더라도 아까 이런 영업이익이 나올 수 있다는 건입니다. 네, 그리고 자본 총계가 자본의 열 배예요. 재무적인 부분 걱정할 거 없고 실적은 뭐 두말하면 숨가쁜 거죠. 예. 그래서 요 종목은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되고 제가 매수부터 매도 그리고 중간 에이에스 이거 계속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요 전번으로 대박주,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돼요. 네, 대박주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아, 에이에스 해드리고 매수 타임, 중간 에이에스 그리고 매도까지, 예, 확실하게 여러분들 곁에서 도와드릴 겁니다. 네, 꼭 문자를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